안녕하십니까, 터보레이터 티비입니다. 오늘은 어, 티비엠 활동에 대해서 어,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어, 작업 전 오늘의 작업 내용 및 근로자 건강 상태 등을 체크하고 주요 위험 요소를 한 번 더 어, 체크하는 시간으로 오에서 십 분 정도가 제일 좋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아침 조회를 통해서 관리 감독자나 어, 안전관리자가 최근 발생한 사건, 사고 및 현장에서 잘 안되고 있는 부분 등을 계속 강조하고, 어, 정기 안전보건교육 등 이런 행사가 있든지 뭐 공지사항이 있으면, 어, 전달을 하는 시간으로, 어, 현장 소장도 뭐 전달사항 뭐 무게 있게 한두 개 정도만, 어, 찝어주면 더욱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 후에 이제 티비엠을 통해서, 어, 각, 어, 공정별, 어, 팀별, 어, 이렇게 두 분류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어, 대분류로 이제 공정별로 나눈다면 뭐 철골팀, 골조팀, 설비팀, 뭐 전비팀, 뭐 그 등이 있을 것이고, 어, 그 뒤로 이제 소분류로 나눈다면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전기팀이라고 할 경우에 뭐 트레이 설치팀, 뭐 포설팀, 뭐 별도의 뭐 팀이 이제 구성되어서 이 티비엠을 이제 진행하는 겁니다. 어, 대분류는 아침 조회 후에 예, 전체적으로 뭐 공정별 공지 뭐 이런 것들을, 어, 전체적으로 이제 전달해 주는 거고, 소분류는 이제 작업장에 이제 이동해서, 어, 팀장이 주체가 돼서 어, 팀원들에게 이제 체크하는 행위로 뭐 이제 금일 뭐 작업 내용, 해당 뭐 근로자들에게 이제 포지션 지정해주고 건강 상태, 심리 상태까지 이제 파악해야 되는 게 맞는데, 이런 이제 그런 파악을 해서 이제 포지션을 조정한 거겠죠. 그래서 이제 너무 안 좋은 사람은 휴식이나 휴무를 뭐 결정해야 해서 이렇게 팀장의 역할이 아주 큰, 어, 시간이라 봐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금일 작업에 대해 따른 이제 위험 요소를 이제 체크해서, 어, 어, 해당 보호구나 뭐 시설물이 뭐 제대로 잘 되어 있는지 한 번 더, 어, 체크를 해보고, 어, 그 후에, 어, 금일 작업 중 제일 큰, 어, 위험 요소를 다시 한번 주지하고 인식하기 위해서 지적호를 외치면서 각자 맡은 바 업무를 하러 가는 것이, 어, 실질적인, 어, 티비엠이 되겠습니다. 뭐 위험성 평가 회의 자료를 이제 활용해서 해당 작업에 대한 위험성을 전달, 전파하는 게, 어, 대분류 때, 어, 공정별, 어, 관리 감독자가, 어, 해줘야 할 일이고, 소분류 때는 이제 팀장이 다시, 어, 리체크해서, 어, 팀원들에게 우리에게 해당되는, 어, 위험성 평가 내용이나, 어, 대분류 때 누락되었던 위험성 평가 내용들을, 어, 되집어 주면서 오늘, 어, 즉 금일 작업에 따른 위험 포인트를 찝어서 관리하는 것이, 어, 목적인 것입니다.
이미, 어, 일일 안전점검 일지를 통해서 안전관리자들은, 어, 해당 일에 대한 그 관리한 사항, 어, 지적한 뭐 조치할 사항, 뭐 이런 것들을, 어, 기록 보관하고 있죠. 어, 그런데 이제 이것이, 어, 티비엠 일지에 굳이 또 기록을 해야 할 것인가, 아, 라는 부분이 조금 이제 의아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. 작업 전에, 어, 짧은 시간 모임으로써 이루어지는 티비엠 활동이, 어, 당일 정확한 업무 전달과, 어, 근로자의 건강 상태 등을 체크하고 위험 요소를 한 번 더, 어, 되새기려고, 어, 팀원들에게 맡은 바 업무를 이탈 없이 안정적으로, 어, 진행하기 위한 수단인 것입니다. 어, 이 티비엠을 또 너무 강조하다 보면, 어, 저는 좀 약간의 이제 문제가 생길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. 이 문제라는 게 무엇일까요? 일단 서류만 강화될 수 있다는 거죠. 어, 위험성 평가 교육을 매일매일 티비엠을 통해서 진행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아침 조회하고 뭐 공정별 티비엠하고 팀별 티비엠 할 때 뭐 수시 위험성 평가를 들고 전달하는 것은, 어, 계속 가진 못할 거예요. 아마 하다가 사람들이 어느 순간 이 종이를 놓습니다. 어, 맨날 반복된 이야기이기도 하고 굳이 봐봤자 뭐 그냥 요식행위 같이 생각 인식해버리는 거죠. 이것을 삽시간에 뜯어 고친다? 어, 결코 쉽지 않죠. 위험성 평-, 평가 회의 후에 위험성 평가 교육을 별도로 공정별로 실시한 후에 아침 티비엠 시간에는 이제 핵심적인 안전사항을, 어, 공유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주목적이 돼야 할 것인데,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우려점은 이번 그 발표를 통해서, 어, 티비엠 일지 작성과 위험성 평가 작성에 중점을 두다 보면 결국은 서류 중심의 관리라는 오류가 발생할까 제일 걱정스럽습니다. 핵심 포인트, 우리 핵심 메시지, 어, 작업 절차 및 변경 오늘, 그다음 새로운, 어, 위험에 따른 예견, 그다음에 간단 명료하게 한두 가지 전달하는 것, 이제 이것이 제일, 어, 핵심 메시지로서 아침 조회와, 어, 티비엠 활동을, 어, 진행해야 할 건데, 요즘 그 티비엠 활동 안 하는 회사들이 있나요? 거의 없을 겁니다. 진짜 뭐 젖소 아니고서는, 어, 정말 그 형편없는 회사나 마인드를 가진 소장이 아니고서는 안 하는 곳을 저는 못 봤어요. 공사를 진행하는 입장에서 안전관리자가 꼭 아니더라도 이 해야 하는 것이 티비엠 활동입니다.
어, 작업을 실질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어, 행해지는 티비엠 활동의 역할이 얼마나 큰 행위인지는 어, 안전관리자라면, 어, 공사관리자라면, 현장 소장이라면 너무 잘 알고 있죠. 그것 자체가 안전관리 구축 체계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어, 티비엠 활동은 그날 당일 어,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, 각각 어, 업무 포지션 지정해주고 어, 위험 요소도 한 번씩 더 체크하는 어, 아주 중요한 시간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진짜로 오늘 실질적으로 작업할 공정에 대한 어, 아침 소규모 미팅인데 이것을 과연 어, 형식적으로 할 이유가 있을까요?